안녕하세요. 닥터 디자이너 의원 허수정 원장입니다. 피부 관리를 받고 싶어서 병원을 찾아가도 막상 내 피부 문제점이 무엇인지 또 어떤 장비를 선택해야 하는지 막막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회권을 구입해서 내 피부 상태에 맞게 그때그때 적합한 관리를 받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렇듯 나에게 맞는 체계화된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효과를 최대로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다회권의 구성은 문제 부분을 해결하는 시술, 그리고 본연의 피부 컨디션 회복이나 피부 진정을 목표로 하는 관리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다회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체계적인 관리로 높은 시너지를 내는 건데요. 피부 관리를 어떻게 또 무엇으로 받느냐에 따라서 시술의 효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효과는 높이고 유지기간은 길어지게 하는 관리에는 어떤 관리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저는 그 중에서 인텐스 케어라고 불리는 인텐스 울트라를 추천합니다. 피부과에서 초음파 관리, 물방울 관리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인텐스 케어도 초음파를 이용한 관리로 피부 장벽 개선을 통해서 피부 상태에 도움을 줍니다. 인텐스 케어의 초고밀도 초음파는 세포를 운동시켜서 수분을 가득 머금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또 피부 본연의 힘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제가 인텐스 케어를 추천하는 이유는 삼십 가지의 프로그램으로 다양한 피부 컨디션에 맞춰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기본적으로 피부 재생, 수분, 탄력 개선에도 도움을 주어서 피부 컨디션을 끌어올리면서도 이 선택한 프로그램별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많이 쓰는 프로그램으로는 스킨 부스터를 사용했을 때 피부 흡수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흡수 모드, 예민한 피부를 치료할 때, 그리고 피부 진정에 적합한 센서티브 모드, 탄력 개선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리프팅 모드, 홍조와 여드름에 도움을 주는 blemish 모드, 그리고 레이저 사용 전후 사용할 수 있는 레이저 전후 모드 등이 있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받는 피부 재생 시술 중 하나인 스킨 부스터의 경우 효과는 좋지만 시술 직후에 붉음증, 올록볼록 피부 표면에 생기는 엠보싱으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스킨 부스터 시술 후 인텐스 케어를 받게 되면 흡수를 높이는 건 물론 시술 후 피부 진정을 도와주기 때문에 붉음증, 엠보싱 현상을 줄여주게 됩니다. 피부과에서 다회권을 진행할 때 다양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인텐스 케어. 이제 인텐스 케어로 똑똑하고 건강하게 효과적인 관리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닥터 디자이너 의원 허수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